먼저 동대문구 제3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남궁역 의원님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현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천만 시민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 제3선거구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남궁역 의원입니다. 동대문구 청량리 굴다리 옆에 노숙인들과 독거 노인들에게 무료급식을 하고 있는 밥퍼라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밥퍼가 활동하고 있는 건물이 토지주와 건물주가 바로 서울시입니다. 본 의원은 현재 서울시 저소득층 무료급식 지원 사업이 행정지원체계는 그 전과 비교하여 많은 발전을 이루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옛날 방식 그대로를 고집하며 지역에서 주민들과 많은 문제와 갈등을 만들고 있는 밥퍼의 무료급식 운영체계와 그 건물이 불법 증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서울시 책임있는 답변을 듣고자 합니다. 먼저 밥퍼라는 급식 지원활동은 1988년 최일도 목사가 청량리역에서 시작하여 굴다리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2002년 서울시는 월드컵 개최로 인한 환경정비 및 민원 해소를 위해 시유지에 1억 3천만 원의 특별 교부금으로 가설 건축물을 세워 급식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다일복지재단에 내주었습니다. 그 후 2010년에 서울시 도시기반시설본부에서 지하 하수 암거 이설 공사를 하면서 가설 건축물로 신축하여 밥퍼 무료 급식소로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설 건축물은 토지계획시설로 인정되지 않아 건축물로 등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이 건물은 말 그대로 무허가 건물이라는 것입니다. 2000년대에는 노숙인, 독거노인 등 끼니를 해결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급식을 지원하는 사업이 미흡한 사항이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하면서 복지 정책은 점점 더 세밀해지고 첨첨해졌고 지금은 경로식당, 도시락 배달, 반찬 배달 등 다양한 사업들이 서울시를 비롯한 전국 지자체를 중심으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서울시는 작년에 2만 9천 명 넘게 어르신 급식 사업이 지원되었으며 올해는 3만 2천 명 넘는 인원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지금 동대문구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으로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더 깨끗하고 좋은 주거 환경으로 바뀌는 동네를 보면서 서울시 발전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무료 급식소인 밥퍼 나눔센터는 이 한가운데 있습니다. 올해 2월 1일 이전에는 하루 1회 배식이었는데 2월 1일부터는 오전 7시, 11시로 2회 배식을 시작하여 새벽부터 급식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몰려들고 아침 급식을 먹고 동네에서 배회하면서 점심 급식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아져 동네 주민들은 아침 운동조차 마음 편히 할 수가 없는 실정입니다. 복지정책실장님 답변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복지정책실장 김상한입니다.
네, 복지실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파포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날 시민들이 복지를 위해 서울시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세밀하고 촘촘하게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장님, 우리 서울시 저소득층 어르신 급식 지원 사업은 어떻게 정책이 추진되고 있으면 예전과 비교해서 현재 방향은 어떻게 가고 있는지 답변 바라겠습니다.
예. 저소득 어르신 급식 지원 사업은 거동 불편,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결식 우려가 있는 어르신들에게 공공급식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급식 지원 사업은 예전에는 사회복지 그 서비스가 그렇게 촘촘하지 않을 때는 민간에서 밥퍼와 같은 이제 민간에서 많이 지원이 됐습니다만 어느 정도 사회복지 서비스가 체계화가 되고 난 이후에는 민간 급식 방식에서 이제는 공공 서비스 방식으로 대부분이 전환되어 있습니다. 향후 서울시에서는 급식 인원을 최소화하는 한편 어르신들의 접근성 개선을 하는 방향으로 추가적인 그 급식 인원을 1년에 약 2,000명씩 정원하는 방식으로 더 서비스를 확대 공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밥퍼에 대해서 동대문 밥퍼 무료급식소는 이제 1980년 청량리역에서 시작해서 1990년도 굴다리로 이제 옮겨졌습니다. 그 후 2002년 동대문구 답십리동 553번지 일대 시유지에 서울시의 특별교부금 1억 3천만원으로 가설 건물이 지어져서 지금 이제 밥퍼 무료 급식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시죠? 거기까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후 이제 2009년 서울시 도시기반본부에서 그 답십리 553번지 일대 지하 하수 암거 시설 이전을 공사를 하면서 무료 급식소 건물이 저촉 시설물이 되어 도시기반 시설은 2010년 부지 앞쪽에서 뒤쪽으로 이전하여 신축 공사를 한 걸 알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동대문구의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 그리고 유치 변경, 규모 변경 대한 근거에 대해서도 이 자료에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 이전에 신축한 건축도 비용 등 설계 허가 등 어떤 과정으로 추진되어 있는지 그 건물이 답변 말하겠습니다.
예, 당시 지금 현재 위치에 있는 밥퍼 지금 무료 급식소 부분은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2002년도에 서울시에서 특별교부금을 동대문구에 지원하여 가설 건축물로 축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9년에 답십리 굴다리 기하구조 개선 사업 시행 중에 하수 암거 부분이 그 당시 가설 건축물에 저촉이 되어서 그 부지 내에서 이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답십리 굴다리 기하구조 개선 사업비 약 6억 원을 들여서 그 부지 내에서 위치만 변경해서 가설 건축물을 다시 축조하게 된 경우입니다.
그럼 이제 그 앞에서 그 뒤쪽으로 이전할 때 그 지금 6억을 들었다 그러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그 옮기지 않고 더 이제 증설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왜 어떻게 보면 그 당시라도 요거를 좀 허가를 받던지 또 근거 있는 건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그냥 그 서울시에서 근거도 없이 그렇게 그냥 그 유치 변경 규모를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아마 그 당시는 안 계셨지만은 왜 그렇게 했는지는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예.
설명해 보시죠.
2002년도에 최초의 가설 건축물이 축조되었을 때는 건축물 대장에 정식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가설 건축물로요. 근데 2009년도에 이제 위치를 변경한 연후에 가설 건축물을 등재 요청을 했더니 동대문구청에서 2009년에는 도시계획시설상 용도에 맞지 않다는 이유로 가설 건축물 등재를 불승인한 그런 사유가 됐어서 지금 무허가 건물 형태로 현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시민들이 볼 때는 그 당시에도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 이제 시에서 하는 건물이라고 무허가로 그냥 이렇게 증축하면은 법에 어긋나는 거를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는 좀 우리 상식에는 맞지 않습니다. 그건 그렇게 넘어가고요. 이제 구 이 시설물이 가설 건축물 등재에 관련해서 2011년 9월 8일부터 등재 시도가 되오다가 2013년 4월 26일 도시계획시설로 아까 우리 말씀대로 이제 안 했다는 이유로 등재를 못했어요. 이게 말하자면 이게 무허가 건물이죠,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사항에 대해서 이제 지금 설명을 했는데 그 후에도 이 건물에 대해서는 아무런 행정 절차를 밟지 않고 그냥 놔뒀어요. 그 이유가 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답변 말했습니다.
사실 서울시에서는 이제 동일 시유지 상에 가설 건축물이 이제 위치만 이제 이동이 돼서 설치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가설 건축물 등재가 가능하다고 판단이 됐던 사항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거기서는 이제 무료급식이 지금 현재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기존에 적법하게 등재된 가설 건축물이 위치 이전만 된 상태로 된 부분이 도시계획상 이제 등재하기 어렵다는 동대문구청의 입장을 사실은 조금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 그다음에 시유지 상에 예전부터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가설 건축물이라서 별도의 조치 없이 계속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제 그 후에 지금 이제 세월이 흘러서 8년이 지난 2021년 6월 말경 이제 어느 날 갑자기 밥퍼 측에서 기존 건물이 좌우측을 철거하고 3층 규모의 무단 증축을 감행하는 일이 벌어졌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건 또 주민들이 뭐 지나가다 보면 다 알고 보면서 또 동대문구 지역 신문들이 이제 이걸 또 기사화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경우에 대해서도 이제 지금 그 서울시에서는 분명히 이것도 알고 있었을 텐데 그 경우에 대해서는 전혀 그 행동도 안 답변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연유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22년 5월경쯤 되는데요. 그때 이제 밥퍼 측에서 식당 및 식자재 저장 공간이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좀 정설이 필요하다라고 서울시에 문의를 해왔습니다. 그랬을 때 서울시에서는 공유재산 심의, 기부 체납 등 이제 여러 가지 절차를 안내하면서 만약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려 그러면 토지 사용 승낙 그리고 기부 체납 절차 여러 가지 이제 절차에 따라서 하게 되면 합법화가 가능하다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설명드린 이후에 밥퍼 측에서는 정상적인 절차를 이행하지 않고 무단으로 기존 건축물 리모델링 및 무단 증축을 강행하게 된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밥퍼 측에서는 이거를 4월경 구두로 시에서 허락을 받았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지금 그런 경우가 있는지 아니면 밥퍼 측의 일방적인 주장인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했습니다.
네. 서울시에서는 정상적인 법적 절차를 충분히 안내를 드렸고요. 지금 말씀하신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밥퍼 측의 주장은 밥퍼 측의 주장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위법을 전제로 해서 어떤 식으로 이행을 하라고 안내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현재도 무허가 상태인 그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합법화를 전제로 해서 진행되어야 된다는 부분은 충분히 설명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건 일방적인 밥퍼 측의 주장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동대문구 주택가에서는 2021년 7월 21일, 8월 26일, 또 12월 27일 총 3회 공사 중지 명령을 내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2021년 12월 10일에는 서울시에서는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과 건축법 위반을 근거로 행위자를 고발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서울시는 건축 허가자인 동대문구청에 고발 사실을 알렸으며, 동대문 구청 주택가와 어르신 장애인 복지과에서는 관련법 위반 사항에 대해 행정 조치할 것을 요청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 사항에 대해서 고발 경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이게 동대문구청에서 했고 서울시에서는 이제 동대문구청에 이제 요 사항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그 공사 중지 명령 내린 거하고 전체적인 걸 한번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밥퍼 측에서 이제 법령에 부합하게 이제 기부 체납 절차 등을 안내받고도 공간 협소 등의 이유로 토지 사용 승낙이나 건축 허가 절차 없이 무단으로 증축 행위를 강행하게 된 부분에 대해서 서울시에서 이러한 불법 행위를 더 이상 묵인할 수 없다고 판단이 돼서 21년 12월에 밥퍼 측을 고발하게 된 것입니다.
예, 근데 당시 이제 이러한 사항이 언론에 보도되자 밥퍼를 이제 또 옹호하는 언론이 일부 생기고 또 2022년 1월 21일 오세훈 시장님과 서울시는 밥퍼 측과 면담을 하고 고발을 취하했습니다. 그 이제 면담을 뭘 했고 왜 고발을 취하했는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당시 이제 서울시의 고발 조치에 대해서 여러 언론에서도 우려를 제기를 했고 밥퍼 측에서도 문제 제기가 여러 부분 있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합리적으로 그리고 적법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시장님하고 밥퍼 측하고 이제 면담을 통해서 지금 위법인 상태를 그대로 지속할 수는 없다. 그리고 적법한 영구 시설물을 축조한 이후에 우리 시에 기부 체납하는 절차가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이제 면담에서 이야기가 된 상황이고요. 그 밥퍼 측에서도 정상적인 이제 적법한 영구 시설물로 새롭게 신축해서 서울시에 기부 체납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기부 체납 신청서를 서울시의 밥퍼 측에서 서울시에 정식으로 제출을 받은 연후에 서울시가 한 고발을 취하하고 밥퍼 측에서는 토지 사용 승낙을 서울시에서 받은 연후에 동대문구에 정식으로 건축 허가를 신청하게 된 경위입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실장님 말씀대로 이제 다일복지재단은 무료 급식소를 건축하여 시에 기부 체납했겠다는 조건으로 서울시는 이제 고발을 취한 거죠, 이게 지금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토지 사용 승낙을 한 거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토지 사용 승낙을 근거로 동대문구청도 건축 허가를 해줬습니다.
네.
근데 그게 공교롭게도 허가 날짜가 2022년 6월 30일 전 동대문구청장의 임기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네.
응? 이제 화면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당시 다일복지재단에서 제출한 건축 허가 신청서, 아니, 그거 이제 이거 내용입니다. 저게 신청 내용이니까요. 신청서에는 분명히 신축으로 돼 있고 건축 허가 조건에도 기존 건물 철거 후 신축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밥퍼는 본인들이 건축허가 신청한 내용과는 완전 다르게 본관 건물은 외관을 리모델링하고 양쪽을 증축하고 있습니다. 건축 허가와는 맞지 않는 불명한 불법입니다. 이거는 실장님 이 사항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답변 말하겠습니다.
예, 앞에 슬라이드에서도 나와 있듯이 그 밥퍼 측에서 동대문구에 제출한 건축 허가 신청 서류에 철거 후 신축이라는 문건이 명시된 것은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서 기존 가설 건축물을 철거하지 않고 증축하는 것은 건축법상 허가 조건 위반이라는 것이 동대문구청의 분명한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분명히 불법이죠, 이게 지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동대문구청 주택가에서는 2022년 9월 20일에 4차 공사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공사 중지 명령에도 다일복지재단은 공사를 멈추고 계속 공사를 하였고요. 그래서 동대문구청은 12월 12일 최초 본관을 지은 서울시에 5,300만 원, 불법 증축을 한 다일복지재단에 2억 8천만 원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했죠.
예, 그렇습니다.
예, 불법 증축이면 당연히 이행강제금을 부과가 맞는 것이겠지요. 네, 여기에 대해서 실장님 어떻게 생각하는지 답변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밥퍼 측에서 철거 후 신축이라는 건축 허가 조건과 달리 무단 증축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공사 중지, 시정명령 그리고 이행 강제금을 부과하는 것은 허가권자인 동대문구의 고유 권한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해당 관청에서 법령에 따라 판단해서 진행하는 것으로 저희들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슬라이드 이제 적어 보면 이 완전히 부과 이제 불법 증축이기 때문에 이행강제금은 부과한 거는 맞다는 말씀이고요. 그 다일복지재단은 사유지를 사용하면서 시유지를 사용하면서 시 소유 건물에 불법 증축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있으니 이 정도는 넘어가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사안에 대해 서울시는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과 위반으로 행정처분에 마땅합니다. 이 법 제25조 제1항 3회 사용 허가를 받은 행정자산의 원상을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승인 없이 변경할 경우 같은 항의 4 거짓 진술, 거짓 증명 서류 제출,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사용 허가를 받은 사실이 발견된 경우 서울시는 토지 사용 승낙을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실장님 이 부분에서 어떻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울시가 밥퍼 측의 한 토지 사용 승낙은 적법한 영구 시설물을 축조한 이후에 이를 우리 시에 기부 체납하는 것이 조건입니다. 따라서 향후 토지 사용 승낙 조건을 이행할 수 없는 상황으로 판단이 되면 우리 시 역시 토지 사용 승낙 처분의 취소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다만 지금은 토지 사용 승낙의 조건을 이행하기 위한 건축 허가 과정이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동대문구와 밥퍼 측의 향후 진행 경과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판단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분명히 이제 우리 실장님 말씀대로 계속 지켜보면서 이게 과연 그 허가 사항으로 가는지 아니면 지금 계속 그 사항으로 이어가는지 살피셔가지고 그게 밥퍼 측이 저기 불법 계속 저지르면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지금 이제 토지사 승낙을 할 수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복지정책 실장님 자리로 돌아와서 좋습니다.
예.
오늘날 복지 향상을 위해 서울시와 20여 개 자치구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약자와 동행으로 저소득층 어르신 급식 지원 사업은 더 세부적이고 촘촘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료 급식 사업이 지금처럼 체계적으로 자리 잡기 전인 1990년대, 2000년대에는 다일복지재단이 밥퍼 공동체가 지역에서 큰 역할을 해 주었지만 현재는 지역을 불문하고 저소득층 어르신 급식 지원 사업이 현장을 찾아가는 적극적인 방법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밥퍼를 찾아오시던 분들은 더 이상 먼 밥퍼까지 찾아올 필요가 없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급식을 받기 위해 추운 겨울에도 더운 여름에도 몇 시간씩 줄을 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 밥퍼 건축은 토지 사용 승인을 받은 조건과 명백히 다른 불법 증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법령에 위배될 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도 많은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하루에 점심 한 번 무료 급식을 하던 것을 지금은 아침, 점심 하루 두 번의 급식을 제공합니다. 그 시간이 우리 아이들이 등교 시간, 우리 가족이 출근 시간과 겹치는 실정입니다. 친구들을 만나고 즐겁게 웃으며 다녀야 할 우리 아이들이 등굣길이 급식을 받으려는 긴 줄과 겹치고 인근 공원 등 주변에서 배회하는 사람들과 마주치면서 우리 아이들이 눈치를 보고 불안해하면 이곳을 피해 멀리 돌아 학교를 갑니다. 이런 상황이 한 달에 한 번도 아니고 매일 벌어지는 일입니다. 밥퍼 무단 증축 공사 및 이전과 관련한 반대 탄원서 서명 인원이 동대문구의 2023년 2월 현재까지 약 8,200명이고 계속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불법 건축물, 불법 증축으로 많은 사건, 사고가 발생하였으며 수많은 인명과 재산을 잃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에 동대문구에서는 불법 행위를 바로잡는 일은 어느 시점에서는 꼭 해야만 하는 일이고 밥퍼 또한 법이 적용하는 범위 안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이므로 주민 안전 확보와 행정의 형평성을 위해서 서울시와 밥퍼 양측에 이행강제금을 부과하였습니다.
작년 이태원 참사가 있는 후에 서울시는 이에 대한 재발 방지를 위한 다중 밀집 인파관리 대책도 마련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 시장님과 구청장 협의회에서 이행 강제금 문제가 논의되었고 불법 건축물이 방치되는 것을 막겠다는 의지를 밝힐 바 있습니다. 본 의원은 밥퍼의 불법 증축 문제를 해소하고 밥퍼 이용자 안전 확보와 주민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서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동안 밥퍼가 취약계층 복지사업에 기여한 것은 맞지만 그동안 시대가 많이 변했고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현행법을 지키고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밥퍼로 거듭나기를 희망합니다. 다일복지재단의 자산은 1365 기부 포털에 공개된 바와 같이 150대이면 토지와 건물도 있습니다. 지금 밥퍼 유치처럼 시유지의 시소유 건물이 아니더라도 밥퍼가 독립적이고 운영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밥퍼가 지난 35년간 그 자리를 지킬 동안 동대문의 주변 도시 경관, 주거 환경 등 많은 것이 변했고 지금도 변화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에 따른 주민들이 요구도 묵과할 수는 없습니다. 밥퍼를 이용하시는 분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보장받고자 하는 주민들은 모두 존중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시대와 환경이 변화에 맞게 밥퍼의 문제에 대하여 서울시와 자치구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무료급식 서비스가 반드시 필요한 사람에게 편리하도록 제공될 수 있도록 변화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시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남궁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